세계유산을 준비하는 북한산성. 삼 부 북한산성의 오유브이와 국내 다른 유산과의 비교. 세계유산을 준비하는 북한산성의 탁월한 보편적 가치 OUV. 예전에 연구진들과 정리했던 개인적인 생각으로 향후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한양도성, 북한산성 탕춘대성의 오유브이와 구분됩니다. 기준 세 번 북한산성은 도성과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단기간 대규모 이주가 가능하게 설계된 조선 유일의 수도방어 성곽으로서 십팔 세기 한반도 군사전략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십팔 세기 당시 군사시설이 지금까지 고고유적으로 남아있어 당시 조선이 구현하고자 했던 군사전략과 규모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다. 북한산성 내에는 수도방어의 핵심 기관인 경리청, 북한산성의 수비를 맡았던 삼군문과 승군이 주둔하였던 승영사찰, 성랑, 유영, 장대 등 군사유적이 남아있으며 유사시 한양도성민이 이주하여 일 년 동안 항전을 할 수 있는 만큼의 식량과 전투에 대비한 무기를 보관한 창고 유적이 보존되어 있다. 북한산성은 십팔 세기 여민공수의 가치를 기반으로 축성된 피란성의 모습을 고고유적과 문헌으로 증명하는 유산이다. 기준 네 번 북한산성은 십팔 세기 조성된 배후성으로 전통 산성제와 도성제를 계승, 발전시킨 복합형 도성방어 체계의 유형이다. 특히 수도를 방어하는 모성과 유사시 항전이 가능한 배후성, 두 성을 연결하는 이동로로 구성되어 한반도 도성방어 체계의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조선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으며 도성방어와 중요성과 여민공수유 민공셔 이념이 강조되어 청야입보 징예루바 전술을 전제로 도성과 배후산성을 연결하는 복합형 도성방어 체계를 조성하고자 하였다. 북한산성은 동아시아에서 전통적으로 발달해온 도성제도와 배후 방어 제도가 한양현재의 서울의 지형과 풍수사상과 결합되어 나타난 특별한 형태로서 유산의 가치를 지도와 문헌, 그리고 고고유적으로 증명한다. 다른 세계유산과의 비교. 북한산성은 십팔 세기 조선시대 축성된 성곽으로서 국내 유산으로는 수원화성, 남한산성, 백제역사유적지구, 중부내륙산성군, 강화성, 한양도성, 탕춘대성, 국외유산으로는 중국, 일본, 베트남의 요새와 비교할 수 있다. 국내 남아있는 성곽과 관련된 유산은 이천이십 년 팔월 기준 사백사십삼 개로 그중 수원화성, 남한산성, 백제역사지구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으며 중부내륙산성군 및 한양도성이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어 있다. 그 외에 북한산성과 유사한 기능을 하는 유산은 강화도성과 탕춘대성이 있다. 남한산성은 이천십사 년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으며 십칠 세기 군사공학 기술과 요새화된 도시의 사례로 가치를 인정받았다. 남한산성과 강화성은 조선왕실의 피란성이며 임시수도의 역할을 한다는 신청유산과 공통점을 공유하고 있다. 그러나 북한산성은 두 번의 도성함락 이후 기존 피란성의 기능과 거리를 보완하기 위해 조성한 배후성으로서 십팔 세기 조선의 수도방어 체계에 완성된 유형을 보여주고 있다.
화성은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으며 이전 시대에 조성된 우리나라 성곽과 구별되는 새로운 양식의 성곽이며 군사, 행정, 상업적 기능을 담당하는 신도시의 구조를 갖추고 있는 것을 가치로 인정받았다. 화성과 북한산성은 조선의 방어시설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으나 화성은 방어, 상업적 기능을 갖춘 일체형 방어성인 반면 북한산성은 피란성의 목적으로 조성되어 주요 시설과 형태가 현저히 다르다. 한양도성은 조선의 수도인 한양을 방어하기 위해 조성된 도성으로 이천십이 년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었다. 조선의 방어시설이라는 점이 북한산성과 유사하나 한양도성은 피란성이 아닌 조선왕실의 법궁을 포함한 모성으로 북한산성은 한양도성의 배후성이다. 탕춘대성은 북한산성과 마찬가지로 유사시 한양도성민과 조선왕조의 피난 기능을 수행하는 방어시설이지만 북한산성의 경우 한양도성민을 약 일 년간 수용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반면 탕춘대성은 한양도성민이 북한산성으로 입산하는 시간 동안 피란민을 보호하고 창고 평창에 피난 식량과 물자를 보관하는 연결로의 역할을 하였다. 중부내륙산성군은 충청북도 내에 소재하는 산성으로 고대부터 중세, 근대까지 산성의 주요 특징을 보여주는 관방유적으로 이천십 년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었다. 조선의 방어시설이라는 점에서 북한산성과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나 지방의 방어시설로서 왕실과 수도를 방어하는 피란성의 기능을 하는 시설이 아니다.